안녕하세요. 성화 수미네트 류수미셀 홍슬기입니다. 어른들도 많이 계시고 이 자리에 서는 부담이 정말 컸는데요. 낮은 자를 세우시는 뜻이 있는 줄로 믿고 간증을 전하겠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한 주간 여러분의 일상에서 예수님을 전하셨나요? 한국 기독교 인구가 이십 퍼센트라고 해요. 팔십 퍼센트의 영혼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죠. 직장이 너무 바빠서, 학업이 바빠서, 거절당할 것을 두려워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미루고 있진 않으신가요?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냥 그렇게 하루가 흘러가도 나의 오늘은, 나의 한 주는 하나님 보호 아래 평안하죠. 아프리카와 한국을 오가며 선교 중이신 임은미 선교사님은 전도에 대해서 설교해 주셨는데요. 제가 그중 은혜가 되었던 일부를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잠깐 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은 아니고 스무 살에 처음 교회를 가고 서른이 넘어서 세례를 받았는데요. 저는 이전 간증해 주신 분들처럼 가정 형편이 어렵거나 취업에 어려움이 있거나 하지는 않았고요. 월급도 또래에 비해서 많았고 인간관계도 좋았고 승진도 잘하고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저는 아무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제가 그렇다고 생각했어요. 어, 그러나 저는 삶이 너무나도 불안하고 슬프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오랫동안 오늘 행복한 이유가 내가 내일 죽을 수 있기 때문이었어요. 어떤 하루는 불안과 우울에 발을 동동 굴렀고 어떤 하루는 제가 쉬는, 쉬는 한숨 한숨이 버거웠습니다. 나를 스스로 끝내주는 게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죽음을 꿈꾸는 것이 삶의 위로였습니다. 성적이 오르면 나아질까? 돈이 더 생기면 나아질까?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면 나아질까? 직장을, 직장을 오래 쉬면 나아질까? 세상 사람들 다 부러워하는 일들이 일어나도 맘 편히 행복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런 삶이 너무 오래되니까 내가 그냥 이럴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삶의 중간중간 믿는 분들과의 인연이 있었지만 한 번의 큰 울림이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는 여기 서 있습니다. 처음 교회에 나가고 십이 년 만에 세례도 받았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보내신 수많은 분들의 두드림과 사랑과 섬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비로소 평안을 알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여러분 힘을 내주시고 용기를 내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고 간구드립니다. 내, 내 가족, 내 이웃, 내 옆에 스쳐간 수많은 영혼들을 살려주십시오.
삶의 기대가 너무 없어서 사랑받을 준비도 안 되어 있었기에 수많이 밀어냈지만 또 섬겨주십시오. 시간을 내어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제 가족도 친구들도 이웃들도 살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제 이야기가 너무 길어졌는데요. 제가 전하는 간증을 듣고 꼭 저와 같은 고통받는 영혼들을 구해주시길 기도하는 마음으로 선교사님 이야기를 이어보겠습니다. 선교사님은 나 임은미를 만났는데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아직 임은미를 만난 것이 아니다를 항상 떠올리시며 살아가신다고 해요. 일상에서 복음을 전하시죠. 선교사로 일하시면서 택시 탈 일도 많았는데 택시를 타면 먼저 기사님께 교회 다니시나요? 하고 질문을 하신대요. 그 중에는 기독교를 싫어하는 분들도 더러 있는데 대부분 교회 다니는 사람에게 상처받은 경험이 있으시답니다. 어떤 분은 사기를 당하셨고 어떤 분은 교회 사람을 믿었는데 오만 원을 손해보는 일이 있었고 이후 마음에 상처가 생겨서 교회를 나가지 않으신다고, 나갈 계기가 있으면 또 모르죠 그러셨대요. 너무 안타깝죠? 저는 솔직히 그런 사람을 보면 되려, 되려 상처를 받습니다. 아니 교회 사람들 다 그런 것도 아니고 좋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나까지 싸잡아 욕하시는 것 같고. 근데 선교사님은 관계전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귀히 여기는 태도라고 하셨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공손히 대해야, 대해야 한다고요. 그래서 먼저 그 상처들을 공감해드리고 위로해드린대요. 그리고 교회 사람에게 오만 원 손해보신 기사님께 오만 원을 드리면서 대표로 사과드린다고, 그런데 이 사과가 다시 교회를 나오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하셨대요. 이렇게 현금을 드리면서 안 믿으셔도 되니까 영접 기도도 하자고 하셔서 같이 기도도 하셨대요. 너무 대단하시죠? 사실 저는 믿지 않는데 영접 기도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임은미 선교사님은 이렇게 영접 기도 후에 나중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감사 인사 오는 경우가 많으셨다고 해요. 그게 바로 예수님 이름으로 하는 기도의 권능이라고요. 그렇게 선교사님께서는 항상 전도를 위해서 영접 기도문이 적힌 전도 물품과 현금을 가지고 다니신대요. 전도 물품을 받고 뭐가 적힌지 읽기만 해도 영접 기도를 할 수 있게요. 이렇게 택시에서조차 영혼을 섬기는 선교사님께서는 우리가 핑계대는 많은 이유들이 기회라고 말씀하십니다. 직장이, 학교가, 모든 상황이 복음을 알리기 위한 기회라고요. 나의 위치, 지위, 자리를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복음을 전하도록 전하기 원하셔서 주신 복음의 통로입니다. 나의 부귀영화를 위해서가 아니라 복음의 통로로서 직업을 사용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기보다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나 하나밖에 없다고 해도 예수님은 그래도 오셨을 겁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라 하십니다.
일단 복음의 씨앗은 뿌려야 합니다. 믿든지 안 믿든지 간에 나를 통하여 내 주변인은 예수님에 대해 들어야 합니다. 믿는 자를 만난다면 믿음의 진보, 진보와 큐티에 대한 도전을, 말씀에 대한 열정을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실 저는 이번 제주 리더 컨퍼런스에 큰 기대가 없었습니다. 두 돌 안 된 아이 케어하면서 열방교회 내에 영아실 스크린으로 컨퍼런스를 듣는데 크게 은혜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안 했습니다. 리더들의 도움으로 직접 설교를 들을 수 있는 시간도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삼 일간 컨퍼런스 중에 아이가 엄마 엄마 하면서 바짓가랑이 잡고 매달리고 크지도 않은 스크린으로 듣는 예배에서 가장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상황과 환경 때문에 은혜를 기대하지 않았던 제 오만이 회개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아이들과 예배를 들어 어쩔 수 없다는 핑계로, 오늘은 너무 피곤하다는 핑계로 예배에 집중하지 못했던 저의 모습이 회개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제가 결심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데요. 제가 결단하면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심을 믿습니다. 또 최근에 오랫동안 기도하던 제 동생이 교회에 함께 다니게 되었는데요. 동생이 요즘 제게 전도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덕분에 살았다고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교회에 처음 왔을 때와 지금 동생 표정이 너무 달라서 다른 사람 같다는 이야기도 듣습니다. 그만큼 삶이 많이 변화된 거죠. 제가 그랬던 것처럼요. 요즘은 매일 큐티 나눔도 하고 있어요. 이런 모든 은혜에 감사드리며 컨퍼런스를 계기로 더 이상은 예수님의 복음을, 사랑을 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용기 내어 제가 받은 사랑과 구원을 베푸는 자가 되려 합니다. 매일 큐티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만나고 삶이 달라졌다고 말씀드렸죠. 제 삶은 통독을 시작하면서 한 번 더 바뀌고 아침 큐티를 하면서 한 번 더 바뀌었음을 고백합니다. 이런 삶의 평안이 있으리라고는 상당, 상상도 하지 못했었어요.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느낍니다. 존 에스피노 목사님이 하신 말씀 중에 부흥이 오는 것을 기다리는 사람과 부흥을 일으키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그 부흥을 기다린 사람이었음을 고백합니다. 끝없이 의심하면서 표적을 바라고 증거를 바랐던 제 모습을 돌이켜보게 됩니다. 초자연적인 일은 일어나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일으켜야 하는 것입니다. 너무 좋은 말씀들이 많았는데 일부밖에 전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큽니다. 꼭 다음 컨퍼런스에는 함께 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